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2013년 1월 18일 제5인격이 업데이트를 하면서 카마다 미츠지랑 콜라보레이션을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상점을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블러드킨 여대공이랑 장난감 상인 페이퍼윙 이렇게 두 가지 스킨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게 근데 출시 전에 얼굴이 무슨 그 문제가 있었나봐. 그래가지고 뭐 최적화를 해가지고 냈다고 하는데, 원래는 최적화를 되게 늦게 해주거든요, 5인격이. 근데 반발이 엄청 심했었나봐요. 잘은 모르겠는데, 자, 일단은 바로 사봅시다. 새로운 스킨으로 교체를 해주고, 자, 그러면은 요 콜라보 스킨 한번 끼고 게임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시죠. 자, 그러면은 와, 진짜 잘 어울린다. 레오의 기억이랑. 아니, 칼도 되게 날카로워 보여. 와, 꼬리 뭐야? 완전 몽글몽글 꼬리베개 가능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스킨이 너무 이쁜데요? 너무 잘 뽑혔다. 어? 야, 어디 가냐? 일단 빠르게 부숴주고 가주는 척 하면서 이쪽에 있는 애 좀 괴롭혀줍시다. 저 위쪽으로 갔나? 야, 일로 와봐. 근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제가 마리를 존나 못합니다. 아니, 이 자식이? 와, 이게 안 맞아? 한 대 때려주고요. 거울 땡겨주고. 아니, 뭐지? 일단 잡아줍시다. 야, 마리를 오랜만에 하니까 겁나 어렵다. <clears throat> 일단은 첫 번째 안 쳐주고. 오케이! 깔끔하잖아.
오케이. 일단 또 부상상태 만들어주고. 오씨. 기다렸다가 얘까지 죽여주고, 얘 들어서 장상 치료 받았고. <clears throat> 카우보이는 어디 쪽으로 갔을까요? 아무래도 저쪽으로 달리지 않았을까요? 일단은 바로 따라가 주자. 오, 안강 페이크 안 당해. <clears throat> 일단은 골상 살렸고, 오른쪽으로 가는 척하면서 와우, 바로 거울 바꿔주고, 여기서 오씨 오씨. 얘네들 승률 아까 전에 보니까 무로가 86%던데? 이 자식들 안 되겠는데요? 오케이. 아무런 직다, 아무런 직다. 오랜만에 하는 말이다 보니까. 아니 근데 이게 스킨이 되게 잘 만들어졌다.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써는 느낌이 좋아. 뭔데 이 돼지는. 그냥 빨리 때릴까? 아니면 공포를 노릴까? 어떡하지? 이렇게 된 김에 공포를 노리자. 지금! 그렇지! 이게 나야. This is 피큐큐. This is 피큐큐. Yeah. 텔레포트. 오, 장상 하윙. 장상이를 여기서 때려주고요. 야만인 살렸죠?
문 열어주고 여기서 그렇지! 깔끔하잖아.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다가 앉혀주고 어디 쪽이야? 야만인이 있는 쪽을 찾아야 되거든요? 저기다. 바로 가. 한 대. 장상 그거 되기 전에, 잠식 되기 전에 살렸어. 아니, 야만인 개빨라. 와 이리 빠른데 이거. 아니, 미친 인코스 뭐야 이거. 어딨어 얘. 이리 와라. 너를 빨리 잡아야 되거든. 제발 아드각이 나오기 전에. 아드각이 나오기 전에 제발. 오케이. 오케이. 얘를 운영을 해보자. 지감에 묶어두고. 뭐야 얘. 잠깐만. 일단 때리고 어쩔 수 없다. 여기서 골상이를 개빨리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니, 쟤한테 그쪽에 왜 있어? 아직이야. 아직까지 괜찮아. 아, 까비. 지금! 내리게 하고 기다렸다가 여기서 잡아주고.
여기서 여기서. 아, 이거까지 잡았으면은 너무 좋았을 텐데.
뭐지?
골상아, 너 왜 여기 있니? 일단은 짱상은 엄청 멀어졌거든요? 여기서 일단 잡아주고. 오케이, 야만인 날라갔고. 아마 장상이가 어디 쪽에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 나갔네. 그래도 나한테 안 된다 이 말씀. 나이스.